와우 친구들. 상혁아 내 이름 한 번만 불러다오.
안녕하세요,
긴급 매니저 투입해서 무료 눈깔 홈스충들 모대궁 걸고 티어 인증하고 한박씨보다 낮으면 밴하는 이벤트 진행하죠.
도망가 레니야. 나 레온이야.
더욱 강한 아이템을 만들 수 있어.
아! <laughs> 아 도망가라고 이씨. 진짜 뒤질래? 안되겠다. 오빠 불러왔네. 야 씨발 오빠 존나 세네 진짜. 아. 아니야 에키온이 왜 이렇게 녹아? 아, 덜 갔으면 됐네. 이거 돈 못 쓰게 했으면 됐네. 나이스. 레온이잖아. 레온 불쌍하잖아. 잘 주는 거야. 무숙 보입니까? 제가 얼마나 많은 야동을 잡았는지.
곳에 야생동물을 사냥하는 게 좋겠어.
유키, 테오. 슛! 슛! 아, 쟤 지금 템 만들었다. 와.
이 정도는 문제 없다고.
미스릴 쓰지? 이소리가.
이 정도는 문제 없다고. 이 정도는 문제 없다고.
뭐야, 0명 있는 데가 왜 안 보여? 원래 이런가? 어? 보였었어?
맞아.
너 진짜 못 봤는데? 진짜 늦긴 했나 보다 이게.
곧 하늘에서 운석이 떨어질 거야.
진짜 안 보였는데?
공고시해놓고 이터널 리턴만 하는 황삼바 방송 맞나요?
레온이잖아. 줄만 해. 그러니까 그 균열이 끝나자마자 어휴? 레온이잖아.
내 방송도 거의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아, 강해졌다. 이것도 다 먹어라. 너무 많다. 포코 안 써? 이러면은 내가 또 키릭을 가야 되는데. 예씨, 아비 템값을 못해. 아, 포코를 4개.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laughs> 아니 근데 컨셉 맞춰가지고 4포코 한번 써보고 싶긴 하다. 아니 이게 또 나왔네.
시벌 누군 하루종일 해서 오늘 가차템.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레온이잖아.
오빠 해줘 팀이구나.
상황을 타개해보자.
나사! 야, 혈포 릴 포포. 나 꿈의 템인데. 슛. 오케이요. 다 갈렸어 너네 임마. 어디가? 아니 잠깐만 하트야, 잠깐만 어디 갔어?
그럼 마지막 장소로 가볼까?
어디가? 안 되지 안 되지.
나 있잖아. <laughs> 지금 스트리밍 중이라고. 방해하면 안 돼. 잊고 있었어.
아이 그게 되겠냐?
이제 진짜 마지막이야. 두근두근 두근두근. 악당 퇴치! 나 있잖아.
노력은 배신하지 않아. 이게 그 증거다. 이것이 혈포포포 릴 레온.
근데 이분 레온 똥캐라더니 그저께 닥지지 험체 분석해보니 레온 미스릴에서 S티어던데 개사기 같던데요?
니가 해요 그러면.
20로? 어디로 가볼까나?
레온 빨리 끝내야 돼 얘들아. 안 그러면 온다. 아씨. 예? 아 씨발.
빈사 스킬을 사용해서 현재 상황에 대처해보자.
<laughs> 아니 이게 왜 이렇게 빨라? 아니 도망을 못 가겠어. 어? 아 이거 이겼어? 아 일로 가줄걸. 아씨.
키오스크에서 역시 게스트를 나?
어? 오히려 뒷각을 잡았는데? 하출.
차원의 틈에 들어.
아, 씨, 우리 팀이 나 족같다고 생각하겠다. 잘해야지 이제. 제발 셔츠, 제발!
적에게 선수를 뺏길 것 같아.
셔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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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셔츠!
야생동물을 사냥해서 크레딧을 모으자.
셔츠 하나만!
이렇게 만드는 걸까? 설마 이건 아니겠지?
그래? 몰랐네.
이바가 더 나이가 많나요? 선밥이 더 나이가 많나요?
아!
와, 빨간 곳으로 들어가면 안 돼. 멈출 수
아. 집중해서 점수 좀 올리자. 몇 점이냐? 아니야, 점수를 보지를 마. 점수 본다고 1점도 안 올라. 오케이, 이 나딘은 자명 잘 피해요.
잠시 후 실험을 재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주황색 나딘 확인했어.
악당 퇴치!
아!
날개야.
일로 와. 꺼져, 나 무스 있어. 와! 야! 어? 아니, 궁을 이렇게 쓴다고? 친구를 이렇게 불러오면은 슛? 진짜 레온한테 죽을 순 없어서 그냥 전멸 쓸게요. 어! 아!
아직 할 수 있는 게 있어.
CC에 걸렸는데 도망간 것 같아. 이걸 내가 먹어? 아니 이게 위아래가 있는데 아래 것부터 먹어도 되는 거야?
할 수 없게 돼.
아, 얘네 캐릭터들이 약간 메인 딜러가 하나 있고 뒤에서 서브 딜하는 느낌으로 하는 애들이라서 템을 좀 양보하나? 메이킹하는 애들은 아니라? 근데 그 메이킹을 내가? 제가요? 붙으면 세! 대신 제키랑 히스이랑 카밀로랑 바바라랑 이안이랑 띠아랑 바냐랑 이런 애들만 없으면 세.
떨어질 지점이 가까이에 있어. 어? 뭐, 들어가도
아씨.
잊고 있었어. 좋아, 이대로만 보자고.
아,
아군이 키오스크에서 크레딧을 사용하면 다시 실험에 참가할 수 있어.
고맙다 트바나.
저도
아, 트바니. 아, 이게 어떻게 이렇게 막, 아, 씨발, 어떻게 내 팀이 와. 게임 존나 잘 만들었네. 아, 씨발. 아, 이게 안 돼. 안 돼. 아.
오르락 내리락 하다.
맨날 저 멘트.
다니엘 캐시 스위치로
어?
입금
제가 유저들 비율이 좋아.
맨날 저 멘트. 롤을 하든 1위를 하든 뭐를 하든 형님 왜 여기 계세요? 맨날 왜 여기 있겠어 임마. 가라 가 가. 그래 가 가 가. 너네도 합류해야지.
진짜로 죽겠다는 건가?
나도 위아래는 알아서 이게 선배님들 먼저 가셔야지.
남의 물건은 아니겠지.
여기서 만나네.
근처에 운석 있어.
나가!
이걸 날 줘? 나 생일이야. 아니 왜 날 주지? 아, 일이 접을까봐. 오케이, 얘네들 티밍 아니네요.
주위를 좀 둘러봐
오케이, 안심할게요. 위클팀 컷.
이 정도는 문제 없다고.
고급 추노. 덴마가 어떻게 도망갈 건데? 어떻게 도망갈 건데?
얼마든지 와라.
오라 오라 오라!
덤비겠다는 건가?
와라. 잉! <laughs> 뿅신.
이석 진짜 멋있지?
자명슛?
이 정도는 문제 없다고. 다들 끝까지 지켜봐 줄 거지?
아, 덴마가 잘한다.
노력은 배신하지 않아.
노력은 배신하지 않아. 이게 그 증거다.
얼마든지
<laughs> 상자 까줘서 고맙다.
일단 그치? 나 <laughs> 지금 스트리밍 중이라고 방해하면 안 돼.
어? 아, 사줄게. 그렇게 중요해, 너가?
수직 발사장을
너가 그렇게 중요해? 나도 중요해.
근처에서 오메가가 나타날 거야.
와, 씨. 아니, 또라이 같은 캐릭이네, 진짜. 아니, 씨발, 어떻게 살아?
누구요? 어디로 가볼까나? 이 정도는 문제 없다고. 좋아, 좋아. 이대로만 가보자고.
믿고 있었어. 좋아 좋아. 이대로만 가자고.
와, 샤비! 아야랑 아이솔 반드시 그 두 새끼를 멸하고 말 거야. 나는 시야만 뚝딱뚝딱 해주면은 알아서 해주실 거야. 아니 다니엘 이거 씨 뚝싸게 캐릭이네 진짜.
발견했어?
이바 슛! 이미 한 명이 누워있는데? <laughs> 아니 이게 왜 누워있지? 아니 씨.
진짜 덤비겠다는 건가?
어? 와 졌다. 와.
수영에서도 숨 쉴 틈은 중요해. 여기 급한 것 같은데?
어? 아.
약간 다음에 있다면 제대로 하겠어.
와, 저기는 피오랑 먼저 누워도 이바가 캐리하네.
아니 현우가 너무 태산인데? 못 뚫겠는데?
초중반 와류초월 청소기 살인마는 개사기였다는 걸 실감하게 되네.
아 근데 현우는 결국에 알잖아. 좋은 건 맞는데 이게 나만 태산이면 뭐해?
잠시 후 실험을 재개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니 아 무슨 말 하는지 알잖아 이게.
절망의 끝에 다다른 폰에게 모든 영광을.
아니, 현우 하라고 하지 말라고. 눌름밥 전적 검색해보라고.
주유소로 이동할 시간이야.
걍 레온 말고 점수 못 올린다고.
아 저놈이 날 폭행하네.
학교로 이동할 시간.
아 다니엘이랑 듀오 마렵네.